왜 그럴까요? 왜 복음적 성격을 지녔다고 표현하냐면 스스로 구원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인간의 죄는 하나님만이 사해 주시는 것이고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스스로 자기의 죄를 해결할 수 없다는 뜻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아세요? 종교가 나눠지잖아요, 그렇죠? 기독교 안에서도 이게 문제예요, 사실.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인간의 죄를 인간이 해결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거부터 얘기할게요. 인간이 해결할 수 있었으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안 오셨겠죠? 그렇죠? 근데 분명히 인간이 해결할 수 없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이 죄를 어떻게 해결하려고 해요? 선행을 통해서 해결하려고 해요. 근데 성경은 절대 그렇게 해서 해결되지 않아요. 인간의 선행을 통해서 죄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 외에는 인간의 죄를 해결할 수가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갈리게 되는 거예요. 이단과 우리가 정통주의가 갈리게 되고 다른 종교와 우리가 갈리게 되는 게 바로 그 원리에서예요. 우리는 우리의 죄를 해결할 수 없기에 오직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성과 신성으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의 죄를 대신 감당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들. 십자가의 대속에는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하나님의 진노가 있고 또한 우리의 죄에 대한 형벌의 죽음이 있어요, 여러분. 이 두 개를 다 감당하셔야 됐었어요. 근데 이 두 가지를 다 감당할 수 있는 분이 어디 있어요, 이 세상에? 하나님의 진노를 다 감당할 수 있다고 인간이 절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인성과 신성으로 이 땅에 오셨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의 죄를 전가를 통해서 그 죄를 다 받으셔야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까지 예수 그리스도는 다 받으신 거예요, 우리를 대신해서, 여러분들. 그래서 오직 구원은 누구에게만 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구원이 있다.